네, 반갑습니다. 자, 모든 사람은 지는 것보다는 이기는 걸 좋아하죠. 자, 재밌게도 한자에는 이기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한자에서는 이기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기다 승이라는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냈나 살펴보면, 자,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아랫부분이죠. 아랫부분. 오른쪽의 아랫부분. 오른쪽의 아랫부분이 하나의 글자고 나머지 부분이 또 하나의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는데, 이 글자의 윗부분은 그럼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드는 것을 나타내는 글자인 들다 승이라는 글자입니다. 들다 승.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자, 그 들다 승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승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이기다 승이니까 그 음은 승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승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무언가를 드는 것을 나타낸 들다 승이라는 글자고, 그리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그런 글자죠. 그래서 이 글자는 힘을 가리키는 힘력이라고 하는 그런 부수 글자입니다. 힘력. 자, 힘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이 글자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와 힘력이라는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들다와 힘이 결합해서 이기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들다 승이라는 이 글자도 이것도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어떤 글자들이 결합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이 글자를 보는 순간, 이 글자의 모양을 보는 순간 많은 분들이 저것은 하늘에 떠있는 달을 가리키는 달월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달을 가리키는 글자가 아닙니다. 그럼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본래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 글자의 본래 모양인데, 이게 어떤 글자냐면 배를 가리키는 배주라는 글자예요. 배주. 이 배를 가리키는 배주라는 글자도 고기육과 마찬가지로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새로운 글자의 좌측에 위치하게 되면 그 모양이 마치 하늘에 떠있는 달을 가리키는 달월처럼 변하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왼쪽 부분은 물 위를 떠다니는 그런 배를 가리키는 배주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배라는 글자고, 그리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바로 손을, 주먹을 쥘 때 구부리잖아요. 이렇게 구부리는 것을 표현한 글자예요. 이게 손에 무언가를 쥐려고 하는 그런 동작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구부리다 권이라는 글자입니다. 구부리다 권. 손을 구부리는 것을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세한 설명은 제가 주먹권이라는 글자를 설명할 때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이 글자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는 배라는 배주라는 글자와 구부리다 권이라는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이 된 겁니다. 배와 구부리다가 결합해서 들다. 이것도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설명을 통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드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왼쪽에 있는 배주라는 이 글자는 진짜 물 위를 떠다니는 그 배를 가리키는 글자가 아닙니다. 이 배주라는 글자는 그런 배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어떠한 뜻이 더 있냐? 배주라는 글자 안에는 술잔이라는 뜻이에요. 술잔. 그래서 술잔이나 물잔 같은 게 있죠. 그런 컵, 요즘 말하면 컵 같은 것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 왜 컵이나 물잔 같은 것도 물 위에 뜨면 둥둥 떠다니잖아요. 마치 그 모양이 배 모양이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이 배주라는 글자는 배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어떠한 물잔이나 술잔도 가리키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에서는 술잔 또는 물잔의 뜻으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손을 구부렸는데 뭘 잡기 위해서 구부린 거냐면 바로 물잔이나 술잔을 잡기 위해서 구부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물을 떠먹기 위해서 또는 술을 퍼먹기 위해서 이렇게 손을 딱 든다, 잔을 손에 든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배주라는 글자와 구부리다 권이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는 바로 그렇게 잔을 손에 들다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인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는 그럼 뭐냐? 바로 이렇게 손에 어떠한 잔을 들어 올린 겁니다. 그리고 힘력이라는 것은 들어 올리면서 힘차게 뭔가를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어떠한 술자리나 그런 데 가서 건배 한번 해보신 경험 있으시죠? 건배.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힘차게 이겼다라고 외치면서 술잔을 드는 거예요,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전쟁에 이긴 것을 축하하기 위해 술잔을 손에 높이 들고 힘차게 이겼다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건배를 외치는 모습을 나타내서 이기다는 뜻의 글자가 된 겁니다. 굉장히 재밌죠? 여러분들이 영화나 영상 같은 걸 보시면 옛날 영화 같은 거 보세요. 어떤 전투에서 승리하고 나면 다들 모여서 그 전쟁에 참여했었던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술잔을 딱 기울이면서 높이 건배를 하잖아요. 바로 그 모습을 담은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술자리에서 건배를 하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셔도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승리라고 할 때 승리에서의 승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고, 승부라고 할 때 승자, 그리고 승패라고 할 때 승자, 또는 결승이라고 할 때 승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한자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술잔을 부딪히면서 건배를 외치실 때마다 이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